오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18절 말씀입니다. 앞에 있는 이 PPT를 보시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개척하라, 개척하라. 저 했는데 <laughs> 개척하라. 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개척하라. 자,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스토리가 이렇습니다. 여호수아가 땅 분배를 마쳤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제 각 지파마다 땅을 정하여서 주라고 하였거든요. 그래서 그 정해준 땅마다 이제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 지파가 컴플레인을 거는 거예요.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우리는 요셉 지파지만 엄밀히 말하면 두 지파입니다. 왜냐하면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분깃도 두 분깃을 받아야 합니다. 땅도 두 땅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지파와 마찬가지로 한 땅만 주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불공평하십니다. 우리에게는 더 많은 땅을 분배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항의를 하자 오늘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너희 말이 맞다. 그러니 이미 땅 분배는 끝났으니 남이 차지하기 어려운 저 산으로, 저 깊은 산지로 들어가서 그 땅을 개척해라. 너희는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땅이 좁다. 그러니 이 불편함을 감수하지 말고 땅을 뻗어나가서 더 개척하라 라고 말하는데, 그 말을 듣고 요셉 지파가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산지 거민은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는데 그 족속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날로 보자면 전차 부대가 있단 말이죠.
그 당시 이스라엘은 병거가 없었어요. 고작 해봐야 창을 던지고 칼로 싸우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 무서운 말들이 끄는 그런 병거를 보면 당해낼 방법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 고대 영화를 보면 이 병거가 왜 무섭냐면 병거 끝에 칼을 달거든요. 바퀴에 그 칼을 답니다. 그래서 병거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말이 달려오면 무서워서 피할 거 아니에요. 말한테 밟히니까. 그러면 피하면 그 옆에 있는 칼에 난도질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차 한 대가 100명을 상대한다고 할 만큼 엄청난 그 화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이 가나안 족속인데 또 문제가 있어요. 산지잖아요. 여러분, 아래에서 위로 공격하는 게 쉽겠어요? 위에서 아래로 공격하는 게 쉽겠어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고지를 점령하라고 하는 거예요. 위에서 활을 쏘면 그것은 너무 맞추기 쉬운데 아래에서 활을 쏘려고 하면 벌써 눈부시잖아요. 그리고 힘도 안 되고 이기기가 이미 산지라는 것만으로도 싸우기가 벅찬데 기껏 싸워가지고 올라가봐야 전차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해보나 마나라는 거예요. 요셉 지파가 벌벌 떠는 거예요. 그래서 좀 좋은 땅 없습니까? <laughs> 그러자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아니다! 할 수 있다! 부족하지 않냐? 하나님께서 부족한 마음도 너희 마음에 주신 것이다. 만족하지 마라. 이 불편함을 감수하지 마라. 부족하니 가서 개척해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그 땅을 주실 것이다. 여러분 안 갖고 싶죠? 주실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오늘 말씀은 마감을 짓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뭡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거룩한 요셉 지파와 같이 거룩한 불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 지금 주신 은혜로 충분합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아브라함을 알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위하여 중보기도를 합니다. 왜요? 롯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멸망시킨다고 할 때 아브라함이 용기를 내어 하나님, 그 땅에 의인 50명이 있으면 어찌하시렵니까? 다 아시죠? 40명은요, 30명은요, 20명은요, 마지막 10명은요.
라고 하고 하나님과 이제 헤어지고 그 땅에 대한 중보를 마칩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으면 안 됐습니다. 거기에서 5명은요, 거기에서 4명은요, 거기에서 1명은요, 그렇게 계속 요구했어야 했습니다. 왜? 은혜는 그런 것입니다. 은혜는 끝없이 요구해도 자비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구하되 끝까지 구하십시오. 원 없이 구하십시오. 만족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 내게 은혜가 충만합니다. 만족합니다. 아니요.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원합니다. 더 큰 은혜를 원합니다. 나는 배고픕니다. 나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그분의 가슴에 막 파고드는 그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거룩한 물만족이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에 대하여 만족을 하지 마십시오. 젊은 영성, 배고픈 영성은 건강한 겁니다. 허기진 영성은 건강한 거예요. 은혜를 막 사모하는 마음은 건강한 거예요. 제가 고딩들 밥을 사줬는데 그 2명을 불고기를 사주려고 불렀어요. 거기에 구워 먹는 고기도 있었는데 차마 무서워서 구워 먹는 고기는 못 사주고 그래도 불고기도 고기니까 물 많이 넣어서 그거 <laughs> 양으로 승부하려고 그걸 시켰는데 그 두 친구가 왔는데 오는 길에 햄버거를 먹고 왔대요. 햄버거를. 왜냐하면 배고플 것 같아서 햄버거를 먹고 왔대요. 이만한 햄버거를. 그리고 먹기 시작하는데 2명인데 제가 4인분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저 일부러 안 먹었어요. 안 먹고 전 옆에 있는 그냥 묵이나 그런 거 이게 먹고 눈치만 슬슬 보고 있는데 그것을 다 먹고 밥을 달라고 하더니 비벼서 세 공기를 먹는 거예요. 그러더니 애들이 말이 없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느냐? 목사님, 냉면 먹어도 돼요? <laughs> 냉면까지 다 먹고 나가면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는 거예요.
제가 그 친구들을 보면서 그들의 부모님이 걱정이 됐습니다. 어떻게 먹일까? 여러분, 건강하면 소화가 빨리빨리 되고 허기지고 배고픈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은, 건강한 성도들은 은혜를 더, 더 사모하게 됩니다. 영적인 불만족을 느끼게 되는 것이에요. 주님을 왜 더 사랑하지 못하는가? 왜 나는 은혜를 더 충만히 받지 못하는가? 왜 나는 더 깊은 기도에 들어가지 못하는가? 왜 나는 주님으로 인하여 더 충만한 은혜를 가지지 못하는가? 이렇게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제가 꼭 맞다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제 부끄러운 이야기를 하나 하면, 저는 제가 중고등학교 시대 때만 해도 부흥회가 있었어요. 지금 부흥회가 없어요. 그죠? 그때 교회마다 돌아가면서 심령대 부흥성에 이렇게 프랭카드가 붙으면 그걸 보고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이 공부를 해야 하는데 저는 <laughs> 그거 보면 이제 학교를 이제 끝나자마자 야간 자율학습이 있었거든요. 야자. 11시까지 막 이렇게 있었어요. 11시에서 12시. 그러면 저는 거기를 안 가고 그 부흥회를 참석을 해가지고 거기에 맨 앞자리에 가서, 남의 교회 가서 맨 앞자리에 가가지고, 그때는 의자도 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의자 안 놓고 다 방석을 놨어요. 더 많이 앉히려고. 맨 앞자리, 그 강대상에서 이렇게 계단 있는 쪽까지 제 무릎을 바짝 붙여요. 그리고 거기에서 1시간 전부터 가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이 교회에서 은혜 제일 많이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기에 오늘 누가 오든지 간에 제가 은혜를 제일 많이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쪽 교회 성도들이 좀 얄미웠나 봐요. 제가 앞에서 계속 막 이렇게 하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뒤로 가세요. 예배 아직 시작 전인데 뒤로 가셔서 이렇게 계셔요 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안 갔어요. <laughs> 안 가고 계단을 붙들고, 주님, 어떠한 원수마귀의 방해가 있더라도 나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하면서 그래 끝까지 이렇게 은혜를 사모했는데, 그때 이제 집회가 5일씩 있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때 기억이 나는 게 강사님이, 그 당시 강사님이 이제 설교를 막 하시다가 제가 그 아멘을 그냥 아멘 안 했어요. 왜냐하면 아멘만 하면 저 사람들하고 똑같이 아멘을 하잖아요. 그 은혜를 적게 받을까 봐 저는 아멘을 4번 5번을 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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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생각해보면 참 부끄러워요. 얼마나 민폐예요, 사람들한테. 아멘 아멘 아멘. 아, 근데 이것도 이게 예배 시간 내내 무릎을 꿇고 예배를 드렸거든요. 무릎을 꿇고 아멘 아멘 할 때 이 엉덩이를 들어서 이렇게 하니까 다 이렇게 조용히 예배를 드리는데 혼자 들썩들썩 하면서 아멘 아멘 하는데 강사님이 안타까웠는지 설교를 하시다 갑자기 저에게 안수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설교하시다 갑자기 안수하는 일은 없지 않아요? 거슬렸는지 아니면 힘들었는지 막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하더니 막 주님 <laughs> 성령을 주시고 막 이러고 막 아멘 아멘 하다가 다시 올라가서 설교하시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늘 배고팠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얼굴을 들어서 다른 사람을 볼까봐 딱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나만 봐야 한다고, 나만 봐야 한다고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는 정도로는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부족함을 느끼는 것은 좋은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물질, 환경에 있어서는 자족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가져도 내 것이 아니고 또 가진다 한들 그것이 내게 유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조카리만큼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은혜는 조카리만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한량없이 한량없이 은혜를 주실 마음이 있으시기에 그분께 또 구하고 또 구하면 큰 은혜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 은혜를 사모하시되 더 큰 은혜를 사모하시고 기도의 마음을 구하시되 더 뜨거운 기도의 열망을 구하시고 내 영혼을 활활 태울 만큼 성령의 감화 감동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요셉 지파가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왜요?
그 길이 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철병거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길에는 언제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은혜는 방해 요소를 뛰어넘을 때 그때 취해지는 거예요. 즉 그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는 안 돼요. 그 사모하는 마음이 지속적이고 일정하게 한결같이 과녁을 향하여 화살을 쏴서 그 과녁만 보고 뚫어버릴 마음으로 그 열심을 가지고 나아가야지 환경과 문제와 장애물을 뚫고 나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을 열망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때로 격정적인 열망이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에게 은혜를 사모한다 할 때 장애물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철병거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만큼 내가 이러니까 은혜를 못 받지, 내가 이러니까 내가 기도 생활을 못하지, 내가 이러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못 만나지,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저 환경 때문에, 내가 지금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지금 뭘 해야 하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는 여러분의 평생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그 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하여 지켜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때가 되면 그 땅을 간다고요? 아니요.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올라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철병거를 만나서 죽기 살기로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할 때 우리에게 그 은혜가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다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은혜를 충만히 받는 게 아니라 유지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야지 이전에 알지 못했던 기이하고 평강이 넘치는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배전이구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여러분 아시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이 말씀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처음만 알아요. 그 뒤에를 알아야 하거든요. 이 뒤에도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기이한 빛을 맛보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은혜는 누구나 받는 거예요. 그러나 더 사모하고 더 뜨겁게 주님의 품에 파고들면 남이 알지 못하는, 나 남이 받지 못한 은총 받았고 나 남이 보지 못한 은혜 보았다라고 말하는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나만 보이는 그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어디에 숨어 있느냐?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어둠을 뚫고 지나가야지 거기에 기이한 빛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은혜 생활할 때 힘들지요? 당연한 거예요. 은혜 생활할 때 어둠이 있지요? 당연한 거예요. 좀 더 해보려고 하면 가위를 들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르기 위하여. 당연한 거예요. 자를 테면 잘라봐라 하고 계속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넘어져도 또 넘어가고 넘어져도 또 넘어가고 밀어내도 또 올라가고 철병거를 만나면 죽기 살기로 싸우고, 그렇게 은혜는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은혜 생활은 전장입니다. 어찌 전장에서 피를 흘리지 않고 싸운단 말입니까? 우리는 이런 이상한 낭만에 빠지면 안 돼요. 신앙생활은 혈투이고 매일매일이 전쟁이고, 그렇게 얻은 은혜이기에 저 천국에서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 천국에서 우리가 받아온 훈장들을 공로행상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를 간직했느냐? 그 은혜도 부족해서 더 큰 은혜를 구했느냐? 이렇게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서 너는 너의 힘으로 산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살았구나라고 하며 우리를 더 충성되다 칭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올라갔더니 탈탈 털려가지고 주님 여기까지 오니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한다면 다른 이들은 훈장도 있고 갑옷도 있고 상처도 있고 막 피 흘리기까지 주님께서 붕대를 감아주면서 같이 울어주시면서 애썼다, 여기까지 오니라고 애썼다 이러고 있는데 나는 말끔해 말끔해. 다치려고 하면 도망갔거든요. 건들려고 하면 저 멀리서 철병과 비슷한 나그락 소리 나면 도망갔거든요. 우리 상처 무서워하지 마세요. 신앙생활은 상처가 있는 거예요. 그 상처를 주님이 붕대 감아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개척하라. 여러분 알잖아요. 개척이 쉬워요? 개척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그 땅을 개척하라. 그러면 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안 하면 안 주십니다. 내가 불 속으로 뛰어들어야 주님도 주십니다. 그런 열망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웁시다. 아파요? 원래 아픈 거예요. 쓰라려요? 원래 쓰라린 거예요. 답답해요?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걸 그런 줄 알고 넘어서면 더 강해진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군사가 되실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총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치려고 해요. 우리 천로역정 다 보셨을 텐데 이 천로역정에 보면 크리스찬이 하나님으로부터 전신갑주를 입어요. 굉장히 기분 좋아합니다. 금색으로 철컥철컥거리는 이런 금장 철갑옷을 입거든요. 아, 이걸 입으니까 너무 마음이 높아진 거예요. 이제 누구와 싸워도 끄떡없을 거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그렇게 든든하게 나아가고 있는데 얼마 안 있어서 아볼루온을 만납니다. 아볼루온을 만나자 그 아볼루온이 이 아볼루온은 사탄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아볼루온을 만나자 그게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두들겨 맞았는지 그 철갑이 다 꾸깃꾸깃꾸깃꾸깃 할 때까지 두들겨 맞은 거예요. 간신히 목숨을 건진 거예요. 그러자 크리스찬이 낙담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왜 우리에게 능력 주세요? 폼나라고요? 아니요. 그렇게 두들겨 맞으라고 능력 주시는 거예요. 철갑 안 입었으면 죽었어요. 죽지 말라고 입혀주시는 거예요. 철갑은 멋있으라고 입는 게 아니라 생명을 보호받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께 능력을 구했습니까? 싸울 의지가 있는지 먼저 살피십시오. 더 큰 전쟁을 위하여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용기를 내어 믿음 생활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기도할 거예요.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가 개척하겠습니다. 내가 승리자가 되겠습니다. 내가 낙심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주님 앞에 상급을 받을 때까지 전진 또 전진하겠나이다. 내 마음에 거룩한 열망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